안녕하세요. 오늘 내 집 정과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리려고 나온 곳은 경기 용인 왕산리에 위치해 있는 여기 너무 전세대가 테라스가 있는 너무너무 예쁜 연립주택인데요. 빌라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가 여기 앉아있는 이 모습은 타운하우스와도 흡사한 모습인데요. 숲을 바라보면서 그러면서 전 세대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치적으로 보시면 여기는 광역버스 라인을 다 도보로 해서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이 년 내년에 이제 개통이 되는 모현 아이씨 제이경부고속도로가 또 굉장히 인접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바로 이제 뒤편으로 택지개발지구 사천 세대 가까이 되는 또 아파트가, 대단지 아파트가 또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모든 상권을 누리실 수 있고요. 일단 초등학교가 도보로 이, 이용 가능하시고요. 자차로 초등학교 한 이 분 정도, 중학교는 한 오 분, 그러면서 외국어 고등학교, 외국어 대학교도 바로 인접해 있는 위치 좋은 곳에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세대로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면 전용은 이십오 평, 실상 평수는 사십오 평 정도 되고요. 일단 지층 구조, 그리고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사 층은 복층입니다. 복층이 또 대박이에요, 여러분. 하지만 이제 오늘 아직 공사 중이어서 제가 모습을 못 담아드리는 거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일단 여기는 나와보시면 너무 만족하실 만한 그런 곳입니다. 네, 여기 많은 분들이 또 분양가를 궁금해 하실 텐데요. 완벽히 오픈해드리지 못하는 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일단 삼억 중반부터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참고해 주시고요. 현재 오픈한 세대는 두 개 동 사십 세대고요. 그리고 앞으로 추후는 이백 세대, 정말 대단지에 예, 들어오는 빌라 단지가 형성이 될 예정입니다. 일단 외부 모습부터, 주차장 모습부터 한번 만나보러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공사 소음이 있어서 제가 주차장 모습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백오십 퍼센트 가능하고요. 주차는 앞쪽으로 해서 단지가 굉장히 크게 형성이 되면 너무 예쁜 타운이 완성이 됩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외관이 일단 그리고 굉장히 깔끔하고 예뻐요. 롱 브릭 타일 투톤으로 해서 이렇게 사용하셨습니다. 이제 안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현관 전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입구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네 칸의 신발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템바보드로 해서 이렇게 브라켓 시공이 되어 있어서 전실이 그래도 좁은 편이 아니에요. 이쪽에다가 좀 장식할 만한 거 하나 걸어 두셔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있는데 일단 문 폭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면서 이제 내부로 들어오시면 방 두 개, 그리고 안방 이렇게 마스터룸까지 되어 있는데요. 네, 거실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은 전체적으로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정사각형의 타일로 되어 있고요. 그러면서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저는 이게 도장인 줄 알 정도로 실크 벽지를 사용하셨는데 굉장히 깔끔합니다. 화이트 톤의 실크 벽지. 그리고 지금 보시면 크기가 사 점 이 미터, 사 점 육 미터 정도, 네, 사 점 오 미터가 좀 넘는 크기인데요. 이쪽에서 지금 티비 보시는 이 벽면까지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소파를 큰 거 두시고 했는데도 거실이 그렇게 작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듭니다. 지금 간접등이 이렇게 쭉 전체적으로 천장에 메인등 없이 나오게 되고요. 보시면 에어컨이 지금 이쪽에 있어요. 에어컨은 총 두 대, 안방과 거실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창은 영림, 이중창을 사용하셨습니다. 지금 여기 너무 두근두근 <laughs> 기대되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쪽 공간으로 가보실게요. 여기 새소리 들리죠? 네. 일단 제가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 정남향, 그러면서 숲을 바라볼 수 있는 이 너무너무 우리 집에 주어지는 혜택이 크거든요. 지금 나와 보시면 포치 형태로 해서 되어 있고요. 지금 그만큼 크기는 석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기 너무너무 편리하고요. 수도, 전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 테라스 공간이 쭉 있고요. 지금 저쪽 보시면 있게 됩니다. 여기는 지금 타일로 되어 있고 조적이 되어 있는 이 공간까지가 우리 집 쭉 사용하시는 넓은 테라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대리님 일로 좀 더 와보세요. 옆 세대는 더 넓어요. 어디서 시작되는지 거기 <laughs> 네, 거기서부터 이렇게 여기 공간까지 한 집에서 쓰는 테라스고, 여기까지도 한번 지금 보시면 여기는 조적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자연 석재로 이렇게 담이 되어 있어서 더 멋스러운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펜스로 담을 막아드릴 예정이고요.
이제 우리 집으로 가볼까요, 다시? <laughs> 보시면 이렇게 화단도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화단 두시고 여기다 뭐 상추나 깻잎 같은 거 이렇게 심으셔가지고 바베큐 파티 하실 때 똑똑 이렇게 따가지고 여기서 씻어서 <laughs> 바로 여기서 이렇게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또 정말 매력적인 공간이 되는 게 이 포치 형태로 이렇게 막혀 있기 때문에 여기 눈멍, 비멍 하기 너무 좋은 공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도 자녀분들 이제 수영하거나 그럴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이 공간이 너무너무 예쁘네요. 이런 공간이 있는 요즘에 이런 형태의 집을 저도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 이제 안으로 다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부가적으로 좀 거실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소파를 조금 더 작은 거 두시고 이쪽에 일 인이나 이런 거 예쁜 거 하나 더 두셔도 예쁠 것 같아요. 그러면서 혹은 이쪽 바깥을 바라보실 수 있게 예, 두셔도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픈형으로 되어 있고요. 다이닝은 이쪽에 뭐 지금처럼 라운드 두셔도 되고요. 소파를 조금 더 붙이시거나 하셔서 이쪽에 사각 형태의 이렇게 다이닝 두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보시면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또 좋은 게 환기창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환기 걱정은 없겠다라는 생각 들고요. 보시면 이렇게 준비하시면서도 티비나 가족들과 대화 가능하고요. 기역자 형태로 상부장은 없어요. 그리고 밑에 하부장이 이렇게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삼 구 쿡탑 들어가 있고요. 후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가 아쉬운 게 또 있을 수 있잖아요. 상부장이 없는 그런 아쉬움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건 이쪽 다용도실에서 조금 채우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보시면 밥솥자리 있고 이쪽 공간에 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세탁기 두실 수 있는, 여기는 병렬 배치하시면 뭐 병렬 배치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수직으로 두셔도 뭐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공간이 또 있어요. 보시면 이 정말 자, 어, 됐죠? 자투리 공간을 활용하셔서 깨알같이 이렇게 가스 쿡탑도 놔주셨어요. 그러면서 창이 또 여기도 커요. 굉장히 커요. 그래서 냄새나는 거 하실 때는 이쪽에서 하시고 개수대 여기 자그마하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도 다 수납 가능하게끔 마련을 아야, <laughs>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요게 또 눈에 탁 들어오는데요. 보시면 비스포크 제품으로 해서 여기 써 있어요. 김치냉장고, 냉장고, 냉동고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옵션이 되겠고요. 이렇게 주방을 소개해드렸고 나오시면 안방과 이렇게 딱 마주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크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안방 크네요. 사 점 일 미터, 삼 점 사 미터. 굉장히 큰 안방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침대는 지금 퀸 정도 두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테이블 사이드를 조금 더 큰 거 두셨는데 침대 더 큰 거 두시고 옆에 협탁 조그만 거 하나 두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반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또 너무 예뻐. 이 앞에가 또 주차장이거든요. 여기 한번 보시면, 봐주시면 주차장이라서 뭐 이쪽 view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앞에 크게 가려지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와, 이 안방 요거 요거 <laughs> 이게 또 문이 없으면 또 서운하거든요. 이렇게 또 깔끔하게 딱 문은 마감이 되어 있고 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시스템 장으로 해서 삥 둘러져 있습니다. 네, 이게 지금 한 열다섯 자 이상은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되는 장이 또 이렇게 완벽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안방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이제 욕실 공간인데요. 요거는 조금 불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 샤워는 그래도 가능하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사각형의 이제 거울, 세면대, 이렇게 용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laughs> 요거 아까부터 되게 특이하네요. 이거 벤치를 또 두셨는데 디피로 등이 예쁘네요. 그리고 보시면 picture rail이 이렇게 거실에도 쭉 있게 됩니다. 그래서 뭐 거실 거 포인트로 주실 거 장식하실 만한 거 걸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바로 나오면 이제 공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욕실이 있는데요. 안방에서 샤워가 조금 불편하실 것 같다. 네, 서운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파티션과 유리로 해서 좀 덜 답답하게 공간을 구분해 두셨고요. 오시면 이쪽으로 해서 이 공간이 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또 넉넉히 있어요. 그래서 거울도 있고 이쪽은 저는 뭐 화장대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보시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예 여기는 파티션이 아니라 부스로 해서 딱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블랙이랑 좀 화이트랑 매치를 해서 했는데 환기창도 마련이 이쪽에서 보는 view마저 예뻐요. <laughs> 저, 저만 키 작아서 보이는 거 아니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환기창도 되어 있고 수전 깔끔하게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여기는 물론 이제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해두셨는데 나중에 뭐 청소하실 때도 불편함 없이 여기 단이 좀 높아서 차이를 많이 두셨어요. 그래서 물팀이나 이런 거는 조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쪽에 방 두 개가 있게 되는데 제가 우측 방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은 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간 인디언 핑크 컬러로 되어 있는데 따님 방으로 쓰시라고 이렇게 또 해주신 것 같은데 크기는 삼 점 사 미터, 삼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반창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벽걸이형 에어컨 하실 수 있게 콘센트 되어 있고 지금 뭐 약간 간이 느낌이 나는 책장을 두셨는데 책장은 지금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아요. 책장 쭉 두시고 그리고 뭐 이쪽에 침대 쭉 놓고 쓰시기에도 공간이 꽤, 책상 하나 놓고 책장 이렇게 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이쪽 방은 또 애플 민트 컬러 약간 그렇게 또 되어 있어서 선입견 <laughs> 가지면 안 되는데 남자 자녀 방으로 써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크기는 삼 점 사 미터, 이 점 칠 미터 정도 되는 반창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에어컨 들어오게끔 해서 선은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싱글 침대 두셨고 책상, 뭐 책장 이렇게 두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자녀 세대원수 많이 없으신 분들은 방 하나를 아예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방들은 지금 다 약간 오크톤으로 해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실내외 이렇게 내부까지 소개를 마쳤는데요. 일단 굉장히 트렌디해요. 느낌 자체가 화사하면서도 편안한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서도 내 집 앞에 이렇게 큰 테라스, 그리고 제가 여러분 사실 복층을 살짝 보고 왔거든요. 대박이란 말이 절로 나옵니다. 내 집 앞에 큰 베란다와 이 숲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전망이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일단 대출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요즘 좀 이런저런 예, 문의가 많이 있습니다. 대출 관련해서. 그래도 담보로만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나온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더 자세한 사항이나 금액 문의는 많은 많은 유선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생각에는 이 테라스와 복층은 정말 금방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